와, 오늘 아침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안녕하세요. 음. 음. 안녕. 여러분 안녕, 여니소예요. 오랜만이야. 오늘은 오키나와로 떠납니다. 오키? 나와. 미안. 야구 스프링캠프 시즌을 맞아서 지금 우리 동네 야구 모임이랑 같이 오키나와 캠프를 지금 가게 되었습니다. 그 전에 얼마나 열심히 일을 했는지 지금 모르겠어. 이박 삼 일 동안 가는 오키나와 여행 잘 다녀오겠습니다. 안녕. 자리가 짱 넓다. 예.
シートベルトは腰の低い位置で緩みのないようお締めください。
아, 오키나와 도착했습니다. 여러분, 엄청 따뜻해서 겉옷이 필요가 없어요. 도쿄가 한 십 도 정도, 구 도 정도? 근데 여기가 한 이십 도 정도예요, 지금. 엄청 좋아, 날씨. 오키나와당 날씨가 너무 따뜻하다. 여기 어딘가 아무튼 엘지도 있으니까 기아도 있... 아, 있어! 저기 호호호호호호 호거리. 케이티도 있네. 랜더스도 있고 라이온즈 다 있네. 오. 야, 렌터카를 빌, 타러 갑시다. 자, 이렇게 렌터카를 빌리고 갑시다. 소바를 먹으러 갑시다. 안전 운전. 일본 운전 처음이야. 푸르푸르해요. 푸르푸르. 스마누메. 우와. 오키나와 와서 처음 먹는 오키나와 소바. 스페셜의 소바입니다. 너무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이타다키마스. 와, 해장인데? 나 어제 술 안 마셨는데? 이 오키나와 소바의 특징이 약간 좀 이 덜 익은 거. 맞아, 맞아. 응. 진짜 오이시. 추천합니다. 많이 오지 마세요. 내가 와야 되니까. 아, 프론트 데스크? 무인일 거예요. 프론트 데스크서 체크인. 아, 이건 이게 맞나요? 날씨가 하나도 안 추워. 나 날씨가 너무 좋아. 이게 말이 돼? 이게 이월에 입는 옷이냐고. 아, 예. 첫 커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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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키나와 덴포다이에 왔어요. 우와, 바다다. 여러분, 첫 오늘 거시 밥을 먹고 온 곳은 부세나 부세나 카이츠 코엔. <laughs> 부세나 카이츠 코엔. 부, 부승관? <laughs> 부승관밖에 생각이 안 나. 답장 오셨다, 사장님. 오츠카레 사마. <laughs> 오늘 저녁에 집 근처 이자카야 사장님이랑 한잔 하기로 했거든요. 내가 워홀 와서 이런 인연이 생길 줄은 진짜 꿈에도 몰랐는데.
今、沖縄の友達と会っているので。
빨리 찾아쳐주세요. 뒷내용이 궁금하거든요. <laughs> 너무 재밌네. 진짜? 와, 아니 너무 세. 와, 파도 높이 봐. 우와, 야 이거 서핑하면 개 재밌겠다. 뭐야, 서핑하고 싶어. 여러분, 못 사면은 여기서 현금 주고 사면 된대요. 바다 밑으로 들어가요. 수심 이 미터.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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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すごい。めっちゃ見える。 자아가 없이 수영 중이야. 이렇게 생선을 보는 게 진짜 이렇게 재밌을 일이야? 생선 입장이 돼보기. 이게 수족관이고 생선이 우리를 보러 온 거야. 내가 생선이라니. 내가 갇혔다니. 돈 내고 갇혔다니. 너무 이쁘다. 이게 먹이를 구매를 해서 내가 던지면 여기 안에 있는 사람이 좋은 거지 내가 좋은 게 아니야. 내가 보기 전에 던지고 들어가야지. 아, 그러려고 한 거구나. 오키나와 콘니치와 마탄 맨소레 마탄 마탄 맨소레. 그 부세나 해송공원에서 제일 하면 안 되는 말. 회 처먹으면 맛있겠다. <laughs> 나 그 이후로 진짜 이게 동, 그 물고기를 안 보이고 회로 썰어 먹으면은 바삭하고 달달할 것 같은데. 밥 먹으러 왔어요. 오리온 나마비르. 자, 오스카레 오스카레. 보라색 고구마 그렇게 인 거잖아.
응.
와, 맛있겠다.
와, 맛있다. 음, 음.
우와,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아니 여러분, 허브주가 유명하셔서 시켰거든요. 허브가 뱀이었어? 어, 잠깐만, 뱀, 난 허브인 줄 알았어. 우와, 나 진짜 뱀술 처음 봐. 이걸 마신다고?
ここら辺がすごい。
뱀술이야, 뱀술.
次はですね、えー、今、団地の宝っていう歌をお届けしました。
독주입니다.
ルラちゃんが歌ってる海の声。
이야, 이야.
走る、どこまでも走る。でも
오키나와의 아와모리 소주. 지금 아저씨 얼굴이 너무 부담스러워.
恋しでは皆さん、グラスを持ってください。一緒に乾杯をします。僕がせーのって言ったらみんなで、アリ乾杯って言ってください。せーの、アリ乾杯。
아리간빠!
乾杯。三つ星楽しい。アリ乾杯。
아리간빠!
アリ乾杯。
아리간빠!
最後はみんなでアリ乾杯。
아리간빠! 당연히 오리온 비르지. 오리온, 오리온, 오리온 존류가 존류? 존류가? 조, 나 한국말이 안 돼, 일본말이 안 돼. 우리는 오늘도 오리온 비르. 오키나와에 온 티 내고 있는 중. 짠. 짠, 나는 오늘 레코빵. 음, 캐러멜. 오, 맛있다. 음.
저희는 여러분 오늘 야구장에 갑니다. 오키나와 스프링캠프 기노자. 야구 하나 보는 게 이렇게 힘든 일이었니? <laughs> 이야, 주차장이 없어. 어떻게 가야 되지? 걸어가야지 뭐. 야구 보러 왔어요, 여러분. 사실 야구 보러 온 거 연습하는 거 보러 왔어요. 아무튼 저는 저 야구장에 갈 거예요. 뭐냐, 한신 타이거즈 선수들이 연습 중이거든. 근데 기아는 어디서 하지? 자, 이렇게, 이렇게까지 있으니까? 어, 우와. 아, 그렇구나. 우와. 우와. 와, 굿즈도 팔아. 정식적이야. 굿즈를 팔아. 먹을 것도 팔아. 타베모노 뭐. 우와, 다 팔아. 정식적인데? <laughs> 이렇게 들어가서 드디어 만납니다. 타이쇼, 도코니 이마스까? 이야. 아, 昔の選手。木浪。外野練習だ、今。
外野の練習。
今エフエーで一番高い人誰ですか？
エフエーで一番高い。阪神でお給料が一番高いのは大山かな。
大山。契約更新したんですか？
契約したよ。
して、エフエーで。
エフエーして、阪神に残って、ごねんにじゅうおくやったと思う。
のよねんにじゅうおく？やば。マジやば。별거 아닌 건데 진짜 쾌감이 쩔어. 우와. 아,
美ら海水族館のお休みの日調べときや。
多分練習じゃないですか？
あ、で、明日金曜日やから、金曜日は絶対空いてると思う。
はい。あのピザ屋さんが火曜日と水曜日が休みだって。オッケー。あの人上手じゃん、本当に。
上手やね。
はい、よんじゅうばん。
これが試合になると緊張して。
あー、確かに練習に上手な人でも。 <laughs> 楽しかった。아무튼 재밌었다. 스프링 캠프. 재밌는 야구 경기는 아니고 연습 경기는 아니었다. 이 군 경기는 나하고 따로 연습 시합을 하나 봐요. 일 군은 연습 시합을 안 하나 봐. 그래서 얘는 이 군을 데리고 온다, 스프링 캠프에. 우리는 이 군 안 데리고 오잖아. 아무튼 타이쇼도 만나고 재밌었다. 안녕. 그럼 소연이는 또 안전운전을 해보겠습니다. 안전운전. 재밌게 가보자고.
まもなく実 際の道路標識を。
원래는 추라미를 가려 했지만 사장님이 오늘 비 오니까 그 실내에서 보고 내일 고래상어 인형 사야지. 고래상어 집에서 매 가보겠습니다. 안녕. 가자. 추가 안 되나? 플러스. 귀여워. 응. 또 비요? 그니까 짱 큰데? 가스 활명수 맛. <laughs> 어, 근데 맛있는데? 진짜 가스 활명수 그 이상 그 이하도 없어. 아, 맛있겠다. 먹어보자. 이따다기마. 근데 빵보다 내용물이 더 많아. 난 좋아. 맛있겠지. 음. I'm gonna love die. 이런 것도 귀엽다. 우와. 이거 완전 미국이에요, 여러분. 미국 가게에 온 것 같아, 진짜. <laughs> 귀여운 거 짱 많아. 우와. 이거 나한테 삿대질을 한다. 그럼 나도 한다. 완전 좋아. 나 이런 데서 또 맥주 마시는 거 좋아하지 또. 아. 아. 店内でコールドブルーのラージと味はダークで。はい。これとチョコレートマトシェイク。
コーヒー入ってますよ。
はい。大丈夫です。あれとデザートと紅芋のチーズケーキ。はい。いっこで。
じゃあお名前いただいてもいいですか。チョン、チョンウンさん。
あ、ソヨンでお願いします。
ごめんなさい、ソヨンさん。
はい。 <laughs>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わ、いただきます。아시나요? 여기는 고구마가 제철이, 제철? 유행이랍니다. 유명? 유명이랍니다. <laughs> 한국말을 까먹었다. 치즈케이크. 바삭한 게 있어. 오레오. 꾸덕한 거 좋아하는 사람 싫어할 것 같다. 아니면 내가 생각한 것보다 안 꾸덕해. 우리나라에서 에프에이로 이십억을, 이백억을 쓸만한 애는 지금 솔직히 진짜 류현진 말고 없는데. 그치. 올해 대전구장 가야지, 이진아. 신구장이잖아. 리얼 청춘. 관광지의 목적 이유. 리얼 청춘을 보러 가기 위해서지. 나중에 저 옆에서 구경해도 돼? 그래? 바다 구경하러 간 건데 마치. 아니 저기서 그냥 뒤에서 보면 안 돼, 해놓고. <laughs> 선셋비치에서의 청춘의 발리볼. 야 진짜 청춘이다. 야 이겨서 너무 좋대. 청춘이다 청춘이야. 네, 같이 하, 얘네 엠티는 같이 하는 게 참 많지 않아? 응. 그런 거 보면은 진짜? 우리나라 그래서 사람들이 그냥 참 잘 노는 참 잘 못 놀아. 술 마시는 것만 잘하지 못 놀아. 얘네가 참 행복해. <laughs> 한국어 아는 애들 있는 거 아니야? 메이즈 애들 똑똑해. 안녕 애들아. 좋은 청춘 시간을 보내고 <laughs> 행복하게 보내고 싸우지 마. Infinity Stone. Infinity Stone. 이거 샀지롱. 고라파덕. 아니 포켓몬 센터를 갔는데 고라파덕 인형은 없는 거야. 오키나와 하면 블루실. 나 민트 못 먹으면 나쁜 사람이야. 와라비모찌 맛도 있네. 와라비모찌 맛 やばい。ここの限定とかない。 아, 우베모 겐 베니모? 왜 맛있네. 야, 와라비모찌 맛있는데? 블루실에 오시면 와라비모찌를 드시길. 그래서 와라비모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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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찌가 있어. 음, 떡이 안에 들어있는데? 今まで日本で食べたアイスクリームの間で一番美味しい. 무슨 이상한 긴자의 젤라또 집에서 이천 엔 주고 먹은 것보다 여기 훨씬 맛있는데?
응.
마레르레크스 진즈 마레르레크스 진즈 어플이 가인 삼만 겐테 천구백구십 엔 なっております.
알아, 알아.
아니야, 천구백구십 엔 아니야. 지금 이천구백구십 엔. 이천구백구십 엔 なっております. 아무튼 재밌었습니다. 아메리카 플리즈 안녕. 이건 진짜 근데 반칙이야. 여러분, 티엠아이지만 저기 앞에 보이는 게 야구장이거든요. 일본의 히로시마 팀이 저기에서 지금 훈련 중인데 내일 모레 제가 떠나고 다음날 기아가 저기서 연습 경기를 한대요. 쿠하하, 나는 못 본다. 너무 아쉽다. 이럴 수가. 만좌 모네 만 명이 안기에, 많기에도 충분한 들판이었네. 만자모. 벽을 오르는 것은 위험합니다. 당연한 말을. It's dangerous to climb the wall. 그니까 코끼리처럼 생겼어. 이것은 오키나와인가 강릉인가. 저희는 오키나와 마지막 저녁으로 흑돼지 샤브샤브를 먹으러 갑니다. 나는 비르 일단.
응, 응, 응.
오리온 비르 이 인분. 뭐야? お疲れ. 아, おいしい. 미친! 기아 숙소가 여기였어. 아지 혼또. 기아 오키나와 도착은 했대? 야, 야채를 먼저 넣, 넣을까? 어. 야끼소바. 궁금하다. 아, 젓가락질 너무 어려워. 음! 너희 집 옆에서 살 수 있어서 행복해.
여러분 진짜 웃기지 않아요? 내 숙소 뒤에 있는 리조트가 기아 타이거즈의 숙소래. 알고는 있었어요. 제가 이번 여행을 기획할 때 사실 혹시나 마주칠까봐 이렇게 <laughs> 가져왔다. 그 우리 도규. 이거 한국 시리즈 우승했을 때 입었던 우리 도규. 하지만 한신 타이거즈 훈련 잘하더라. 기아도 그렇게 훈련하겠지? 재밌긴 하더라고. 사람들도 많고. 진짜 팬이 짱 많았어. 아니 한신 타이거즈 팬이 많은 건 알, 알긴 알았지만 스프링 캠프인데 크진 않은데 좌석이 거의 다 꽉 찼어. 습니다. 오지환입니다. 오지환입니다. 아 오늘도 못 쓸란다. 무장 엘지 오지환 스행투 스행 안타 날려버려라. 키움 히어로즈 이정후 작은 거인 기아 김선빈. 갑시다. 곧. 여러분 안녕. 오키나와의 삼 일차입니다. 안녕. 너무 신나요. 어제 저녁에 이자카야에서 밥을 먹으면서 기아가 내 숙소 뒤에 바로 여기에 묵고 있었대. 우와. 그래서 오늘 한번 알아보니까 기아가 킨이라는 지역의 구장에서 훈련을 한대요. 그래서 일단은 오늘 원래 가려고 했던 추라우미 수족관을 가서 밥을 먹고 비행기 공항으로 가기 전에 좀 시간이 있으니까 킨 구장을 한번 들러서 동태를 살펴볼까 지금 생각 중입니다. 나 그래서 너무 신났어. 아침부터 지금 들떴어. 지금 머리가 이렇게 쌈발이 돼도 전 행복해요. 그래서 아무튼 가보겠습니다. 쭈라미롱.
ご注意くださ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쭈라미. 동심이 파괴된 나는 횟감으로 보인다. 저걸 뜨면 열 명이서 먹을 수 있을 것 같다. 아, <laughs> 횟감. 배고파. <laughs> 잔인해. 어, 랍스터. 난, 난 갯지렁이가 보고 싶었단 말이야. かわいい. 전 사실 쭈라우미를 오 년 전에 와본 적이 있습니다. 나의 목적은 고래상어이기 때문에. 고래상어 몰랐는데 중간에 이렇게 앉아서 볼 수 있는 곳이 있네요. 시어터처럼. 친구가 벌써 고래상어를 보러 갔다네? 얼른 가겠어. 가자. <gasps> 미쳤다. ジンベエザメや大きなひし形のエイ、通称マンタ。
난 진베사메가 다이스키야. 너무 귀여워. 아니 근데 아까 그 조그만 걸로 보다가 여기서 보니까 진짜 잘 보인다. 背中が黒、お腹が白。
こちらの水槽内のごひきのマンタのうちにひき、お腹も背中も全身真っ黒なマンタがいます。
우와, 진짜 커요. 네. 와. 지난번에 봤을 땐 고래상어가 더 귀여웠는데 이번엔 만타가오리가 제일 귀여운 것 같아. 제일 까만해. 너무 귀여워. 아무튼 장난 아니다. 천장에도 보여. 여기 대박이다. 와. 근데 이런, 어, 근데 인형치고 싼데? 아니, 그래, 이거, 나 이거 옛날에 내가 산 게 이거였어. <laughs> 개폭신해, 근데 이거. 어, 너무 귀여워. 사야지. 귀엽겠죠? 우와, 재밌었다. 그냥 가정집 같은데, 일본? 고즈넉하다. 그, 뭐지? 카지노 피자. 미쳤어. 색깔이 미쳤는데?
응.
내가 지금까지 본 피자 중에 이런 색깔 처음 봐. 오, 맛이 미쳤어? 응. 치즈가 흘러내려. 기름 넣는 연희색. 어, 끊겼다. 사천 엔을 넣는데 이천구백구십이 엔만 들어가니까 여기에다가 이걸 찍어서 오츠리를 받으래요. 우와! 이런 신문물을 받나. 아무튼 그렇습니다. 주유를 하다가 막히면 일로 오세요. 기아가 있다는 구장에 지금 왔는데 선수들은 코, 코빼기도 안 보이긴 합니다만 가볼게요. 근데 제가 지금 구장을 잘못 찾아온 걸까요? <laughs> 분명 기아가 있다 그랬는데 왜 라쿠텐만 보이지? すいません。今日はあのなんだって韓国のギアタイガーズの練習とかはないですか？
今日ですか？
はい。
今日はないですね。
ないですか。はい、わかりました。
今日って聞いてますか？
今日って今日からって聞いたんですけど그렇다고 합니다. 이렇게 기아는 없었고 <laughs> 라쿠텐만 있었다고 한다. 여기까지 왔는데 못 보고 가다니 아쉽구만. 어디서 훈련하시는 걸까?
여기 맞아. 내야 숨 연습하고 오거든? 아니라고 해줘. 왜 난 너 못 봐. 진짜 어쩔 수 없지. 기아야, 나 여기 왔었다. 나 여기 왔었다. 됐어, 너네 보려고 온 거 아니야, 기아. 아쉽지만 뭐 어쩔 수 없죠. 제 친구랑 동굴에 가려고요. 갔다가 여기까지가 끝인가 보. 이제 나는 돌아서겠. 신기합니다. 신기하다. 우와, 어머, 조심해야 돼. 케이브 오키나와. 에일리언 같아. 완전 인디아나 존스 체험이었어. 와리까. 킹 타코스. 짠. 이거. いらっしゃいませ. 어, 자동문이야, 근데. 그러니까. 이거를 저녁밥으로 하고 공항으로 갑시다. 이름도 안 지어줬네. 생각해보니까 차 타면서 나 원래 렌터카 이름 다 지어주는데 이름 안 지어줬네. 아, 뭐라고 지어주지? 아, 아, <laughs> 맨소래. 아.
お荷物をお預けされます。
はい、預けることが二つで、はい。よかった。いや、다행이다。
で、出発がにじゅうじごじゅっぷん、下に書いてあります。で、お早めに。
あ、じゅうくじごじゅっぷんじゃないですか？
あとにじかんご。
もともとより、はい。바꿨어요, 비행기 표를. 그래도 일곱 시 출발인데 일곱 시 오십 분으로 얘도 지연이 돼서 아무튼 잘 바꿨다. 큰일 났어요, 여러분. 카메라가 드디어 고장이 났습니다. 아, 여행의 마지막에 고장나서 다행이긴 해. 뭐 다 가서 고치지 뭐, 도쿄 가서 일단. 아까 사온 타코를 친구랑 같이 먹으려고요. 짠. 이게 무슨 타코야. 이게 무슨 타코야. 소고기 고추장밥이지. 맛있군. 진짜 지연돼서 앞당긴 거, 앞당겨서 원래 시간으로 타는데 그러니까. 이천 엔도 받고 가. 여행이 끝났습니다, 여러분. 다시 나는 연근으로 돌아가. 워홀이 아직 이 개월이 남았는데 나는 다시 연근을 해야 돼. 끝나지 않아. 삼 일 동안 재밌게 잘 놀다 갑니다. 안녕. 무슨 텐션. 저기다. 저는 이제 갑니다. 안녕.